안녕하세요. 명쾌한 게임 정보 정리 더큐티비입니다. 지난달 디아블로 포의 출시일이 공개되던 무렵 디아블로 이모탈은 조용히 팔 시즌 업데이트와 출시 후 최초로 신규 지역과 스토리가 추가되는 대규모 업데이트를 진행했었는데요. 그리고 이어 바로 지난주에는 몇가지 편의성을 개편한 소규모 업데이트도 진행하였습니다. 물론 초창기 과금 이슈와 멀티 강제 요소 등 여러가지 부정적인 측면이 부각되었던 이모탈이었지만 현재 약 이 주 간격의 꾸준한 업데이트로 출시 후 약 팔 개월 동안 게임이 크게 개선된 상황인데요. 다만 안타깝게도 그 기간 동안 이미 많은 유저들이 떠나버린 상황입니다. 또한 그렇게 개선되고 있는 부분들조차 까보면 결국 반복되는 콘텐츠의 양만 뻥튀기로 늘리고 있다는 반응들이 많아 여전히 게임을 즐기고 있는 유저들 간에도 그 평가가 다소 엇갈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도 나름 그래도 이 이모탈이 디아블로 세계관을 공유하는 게임이기에 숨겨진 스토리나 세계관이 궁금해서 지금까지도 지속적으로 플레이를 해왔었는데 잠시 후 본론에서 더 자세하게 다루겠지만 솔직히 최근 공개된 신규 지역과 스토리는 다소 아쉬움이 컸습니다. 또한 최근 업데이트로 확장된 엔드 콘텐츠 역시 금방 그 한계가 드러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때문에 그로 하여금 사실 앞으로 출시될 디아블로 포에 대한 걱정도 함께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물론 근본적으로 두 게임은 플랫폼이나 타겟층이 다른 작품이기는 하나 이모탈과 디아블로 포가 시스템적으로 비슷한 부분을 몇 가지 공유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니까요. 특히나 이번 이모탈에서 드러난 콘텐츠의 구조적인 한계는 시기는 다소 다를 수 있겠지만 라이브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는 디아블로 포에서도 충분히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앞선 hands-on 테스트 후기 영상에선 디아블로 포의 엔드게임이 포함되지 않은 초반 부분을 기준으로 이야기했기에 주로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게 되었지만 엔드게임과 이후 콘텐츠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부분까지 이야기를 확장하자면 다소 염려되는 부분도 여럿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시스템상 그렇다고 디아블로 포가 무조건 이모탈처럼 될 수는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굳이 그렇지 않은 부분까지 억까할 필요는 없을 거라고 생각되네요. 어쨌든 솔직히 이모탈 소식은 정리해봐야 조회수도 잘 안 나오긴 하지만 잊혀진 역사는 반복된다라는 말도 있는 만큼 누군가는 이러한 흔적을 제대로 남겨놔야 추후 무엇이 문제였는지 제대로 파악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그래도 전 이모탈의 출시 일 주년이 되는 올해 유월까지는 계속 이모탈을 유심히 지켜볼까 합니다. 그나저나 공교롭게 이모탈의 일 주년이 되는 무렵이 디아블로 포의 출시일 근처이기도 한데 다시 돌아보면 애초부터 이모탈은 뭔가 딱 일 년 정도만 뽕 잘 뽑고 이후 디아블로 포로 자연스럽게 집중하려는 블리자드의 큰 그림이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자, 어쨌든 그럼 지금부터 이모탈의 팔 시즌 근황과 그로 미루어본 디아블로 포에 대한 전망을 보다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최근 이모탈에는 팔 시즌 배틀 패스가 시작되며 새로운 난이도인 지옥 육, 칠, 팔이 추가되었는데요. 그와 함께 도전 균열의 한계도 확장되고 장비의 등급도 기존 이십 레벨에서 확장되었습니다. 다만 지옥 난이도가 확장되더라도 결국 하는 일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새 난이도에 맞춰 단순히 수치만 높은 새 장비를 맞추고 이미 고일대로 고여버린 숙적 콘텐츠를 매일 지속하는 것은 변함이 없는 것 같았네요. 그래도 그나마 최근 업데이트에서는 기존 지옥 성물함 레이드를 대폭 개선하고 새로운 레이드 보스도 오 종이 추가되었습니다.
약간 베르세르크의 고드핸드와 비슷한 컨셉 같기도 한데, 중요한 건 이젠 다음 지옥 난이도를 개방하기 위해선 이러한 특정 레이드 보스를 클리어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이는 지난번에 공개되었던 디아블로 포의 월드 티어 시스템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기존 이모탈에선 단순히 스펙만 갖추면 다음 난이도로 진입이 가능했지만 이젠 디아블로 포에서처럼 특정 보스를 클리어해야만 다음 난이도로 진입할 수 있다는 것이죠. 때문에 해당 개편 이후 모든 지옥 성물함 레이드는 지옥 난이도별로 나누어지게 되었으며 이젠 일 인 레이드도 가능하도록 개편되어 낮은 레벨의 레이드는 편하게 혼자서도 도전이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레이드 보상도 예전에는 하나의 악마 유해만 사용할 수 있었지만 이젠 다섯 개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게 되었으며 사용하지 않는 것은 분해하여 성물함 강화 포인트로 활용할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사실 그간 이모탈에서는 이 레이드가 숙제 요소로 엮여 반강제적으로 주간마다 공격대를 구성하는 게 진짜 스트레스였는데 최근 업데이트로 그 부분은 크게 해소된 것으로 보입니다. 추가로 이러한 지옥 난이도 기반으로 시스템이 개편되면서 기존 정복자 트리 역시 난이도를 기반으로 해금되도록 변경되었는데요. 그와 함께 신규 정복자 트리도 세 개가 추가되면서 보다 다양한 특성화 능력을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디아블로 쓰리의 시즌 여정과 비슷한 영웅의 여정 업적 콘텐츠 역시 최근 전면 초기화되며 지옥 난이도를 기반으로 그 내용이 개편된 모습이었네요. 참고로 이 영웅의 여정은 육 개월을 주기로 초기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최근 상급 난이도가 개방되며 전체적인 전투평점 스펙도 크게 오르게 되었는데요. 일단 전설 및 세트 아이템의 획득 루트와 확률이 대폭 상향되어 기존보다 정말 체감될 정도로 많은 아이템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서버 정복자 레벨보다 낮은 캐릭터의 경우 경험치 보너스 혜택도 대폭 상향되고 전설 및 세트 아이템의 드랍률도 이백오십 퍼센트나 증가하여 후발 유저들의 스펙업 사다리를 크게 신경 써준 모습이었네요. 또한 부적 주입 시 보너스 효과가 추가되고 이젠 재련석도 백금화로 구매가 가능하도록 개선되어 오픈 초창기에 비하자면 스펙업 하기가 훨씬 쉬워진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어서 최근 업데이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신규 지역과 스토리에 대한 부분인데요. 일단 서부 원정지 북부에 폭풍 거점이라는 신규 지역이 추가되었습니다. 이곳은 성역의 악질 죄수들을 수용하는 비밀 감옥이라고 하며 해변 근처에 물에 반쯤 잠긴 지역이라는 독특한 컨셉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지역 컨셉 자체가 물과 바다인 만큼 등장하는 적들 역시 해양생물 컨셉이었는데 디아블로 포에서도 이러한 해양 컨셉의 익사자라는 적들이 등장합니다. 어쨌든 전체적인 지역 분위기는 디아블로 쓰리의 회색 공허섬과 비슷하였으며 예전 영상에서 공개되었던 디아블로 포의 스코스글렌 지역과도 닮아 있었는데 이러한 지역 컨셉 자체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만 스토리와 콘텐츠가 너무 아쉬웠는데요. 사실 디아블로라는 이름을 빼도 상관없을 만큼 삼류 오리지널 스토리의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요약하자면 이 지역에도 세계석 조각이 떨어졌고 그래서 이 지역도 난리가 났지만 결국 주인공이 가서 그들을 막았다. 그리고 디아블로의 위협은 여전하다. 뭐 대충 그런 스토리였는데요. 물론 애초에 이모탈의 시점 자체가 디아블로 투와 쓰리 사이이기도 하고 모바일 특성상 호흡이 짧은 가벼운 스토리를 다루고 있기에 세계관 역사에 큰 영향을 주는 사건을 게임에 담기는 힘들 겁니다. 하지만 그래도 기존작이나 먼저 나왔던 인물들의 소소한 떡밥을 푼다든지 아니면 이 세계관 고유의 숨겨진 이야기를 다뤘으면 했지만 이번 지역에서는 정말 디아블로라는 이름을 빼도 무방할 만큼의 외전 스토리가 진행되었다는 것이죠.
아니 그래서 오히려 차라리 그냥 이대로 이모탈은 디아블로 세계관의 정사와는 무관한 이야기들을 다루는 외전으로 가는 편이 더 낫지 않을까 싶기도 했습니다. 뭐 하지만 그래도 전 혹시나 하는 궁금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대신 계속 이모탈을 주시하다가 혹시나 스토리나 세계관에 대한 흥미로운 떡밥이 등장하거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죠. 그리고 이어서 몇가지 밸런스 수정도 있었는데요. 일단 기존 비인기 직업이었던 수도사가 전면 개선되고 기존 스킬이 대폭 상향되었습니다. 또한 기존에 강력했던 비투 세트는 원래 잘못된 옵션이 조정되었으며 비교적 비인기 세트였던 세 개의 세트는 이번에 상향되었네요. 또한 그림자 전쟁에도 밸런스가 조정되어 불멸자 역할에게 스태미너 요소가 추가되었는데 이것으로 기존엔 불멸자가 도망만 다니는 메타에서 비교적 공격적인 메타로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애초에 이미 오래전부터 클랜전의 최종 목표인 불멸단 기피 현상이 발생하여 사실상 클랜전 자체의 열기가 크게 식은 느낌인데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불멸단과 클랜전의 시스템 자체를 개선하지 않는다면 암묵적으로 여전히 비슷한 양상이 벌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그 와중에 던전에는 큰 편의성 개편이 진행되어 던전 끝에 드디어 대장장이가 추가되었으며 던전 내부에서도 주황색 전설 몬스터가 출현하게 되었네요. 또한 이벤파드의 성소에서 열쇠와 보석도 드디어 자동 루팅이 가능해졌으며 그 외 각종 소셜 알림도 최근 몇 가지가 개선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최근 대규모 업데이트와 함께 다양한 이벤트와 스킨이 공개되었었는데요. 간단한 연말 이벤트와 공포 컨셉 신규 스킨, 또 친구 초대 이벤트와 각종 반복 이벤트 등 모바일 게임 특성상 오픈 초기부터 지금까지 이 재료 수급 이벤트만큼은 거의 끊이질 않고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엔 조금 특별한 상품이 하나 추가되었으니 바로 프리미엄 신규 스킨인데요. 이게 일정 비용을 지불하고 확률을 돌려서 스킨을 뽑는 건데 다음 뽑기를 할 때마다 비용이 급격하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퀄리티는 좋긴 한데 약간 넥슨 게임들에서 많이 보던 걸 디아블로에서 보니까 <laughs> 좀 현타가 오긴 하더라고요. 뭐 그래도 천장이 있긴 해서 운 나쁘게 전부 다 돌린다고 가정했을 때 최종 보상은 대략 십육만 원 정도에 뽑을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추가로 그와 함께 이모탈에도 드디어 외모 변경 시스템이 추가되었습니다. 서부 원정지의 이발사를 찾아가면 자유롭게 외모를 변경할 수 있는데 아쉽게도 여전히 투구를 벗는 기능은 없기 때문에 사실상 이게 무슨 소용이냐라는 반응도 많았네요. 어쨌든 다행히도 이건 유료 서비스는 아니며 직업 변경이나 정복자 트리 초기화와 같이 일주일마다 무료로 가능합니다. 또 이모탈의 핵심 과금 상품인 전설 보석도 기존 보석이 몇가지 개편됨과 동시에 최근 다섯 종이 추가되었는데요. 주로 방어에 특화된 보석들과 다중공격 그리고 질주에 특화된 보석이었으나 전체적인 평가는 기존 보석들에 비해 좋지는 않았습니다. 게다가 이 전설 보석도 근본적으로 등급이 그대로 이전되지 않고 강화에 같은 타입의 전설 보석이 처음부터 다시 필요하여 결국 사용하던 보석을 변경할 경우 막대한 비용이 추가로 발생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미 기존 전설 보석으로 빌드를 세팅한 유저의 경우 새로운 전설 보석을 사용하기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성 전설 보석 같은 경우는 못해도 하나에 최소 수백은 들어갔을 테니까요. 때문에 만약 이러한 압도적인 성능의 신규 전설 보석이 등장할 경우 과금러 입장에서는 충분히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신규 전설 보석을 계속해서 추가할 예정이라면 최소한 전설 보석의 등급을 그대로 이전할 수 있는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이것으로 이번 이모탈의 팔 시즌 근황을 전부 알아봤는데요. 뭔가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이 퍼센트 부족한 듯한 업데이트이긴 하나 그래도 이 주 간격으로 지속적인 관리와 업데이트를 해주는 부분은 나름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가다간 결국 지옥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이렇게 계속 똑같은 콘텐츠만 무한 반복할 것 같은 느낌이기에 이게 결코 좋은 상황이라고 보기는 어려운데요. 물론 어떤 게임이든 시간이 지날수록 콘텐츠가 고여버리는 것은 어쩔 수 없는 문제이지만 현재 라이브 서비스로 운영되고 그것도 거의 이 주 간격으로 업데이트가 진행되고 있는 이 이모탈이 이러한 문제를 겪고 있다는 것은 다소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일단 현재 이모탈은 현상금, 금고, 레이드, 던전, 균열 등 모든 엔드 콘텐츠가 배틀 패스와 연결되어 숙제를 기반으로 돌아가고 있으며 피브이피 콘텐츠는 이미 고래 과금러들의 잔치가 되어 무소 과금러는 전장에 제대로 낄 수조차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또한 코어 시스템으로 자랑해놓은 클랜전도 엉망이 되어가고 있지만 여전히 특별한 개선책을 내놓고 있진 않죠. 더군다나 최근엔 그나마 기대했던 스토리마저 실망스러운 결과를 내놓았고요. 그래서 결국 그저 매몰 비용으로 원래 하던 사람만 끝도 없이 고여가고 출시 일 년도 안 된 게임의 서버가 삼분의 일로 축소되어가고 있는 것이 현재 이모탈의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 와중에 놀랍게도 피씨 버전은 아직도 정식 버전이 아닌 오픈 베타 버전이라는 것도 또 하나의 놀라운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네요. 또 이게 블리자드 내에서도 내놓은 자식 느낌인지 요즘 공식 패치 노트조차 거의 이, 삼 일 정도는 지나서 번역본을 올려주더라고요. 물론 현재 이모탈이 그렇다고 해서 디아블로 포까지 똑같을 거라는 건 지나친 비약이긴 합니다. 비록 엠엠오 요소부터 정수 이전, 배틀 패스, 업적 시스템 등 서로 차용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애초에 leveling이나 시즌제, 아이템 빌드와 스킬 트리, 그리고 거래 요소 등 차이점 역시 상당하거든요. 또한 던전이나 레이드, 필드 이벤트 등 엔드게임 콘텐츠의 방향성도 많이 다르긴 합니다. 일단 디아블로 포의 경우 이모탈처럼 일일 숙제의 느낌과는 거리가 머니까요. 다만 그 방향성이 다르더라도 그 콘텐츠의 한계가 분명하다는 것은 둘 다 동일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출시 이후 라이브 서비스가 얼마나 실속 있게 유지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물론 블리자드는 디아블로 원의 배틀넷을 아직까지도 운영해줄 만큼 하나의 게임에 오랜 서비스를 보장해주기는 하는데요. 하지만 그게 그냥 서버만 열어두고 방치하는 수준이라면 디아블로 포도 결코 좋은 결과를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겁니다. 게다가 이모탈의 경우 빠른 모바일 플랫폼에다가 대놓고 뽑아먹는 수익 모델이 있었기에 그나마 이 주 간격으로도 업데이트가 가능했었지만 현재 공개된 디아블로 포의 비엠으로는 게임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초반 패키지 수익을 제외하면 아무리 시즌마다 배틀 패스를 팔아봐야 이모탈의 전설 보석만큼의 수익성을 확보하기는 어려울 것이고, 그만큼 일 년, 이 년 시간이 흘러갈수록 라이브 서비스에 힘을 쏟기는 어려운 상황이 찾아올 수 있을 거라는 것이죠. 심지어 그렇게 이 주마다 업데이트를 진행했던 이모탈조차 현재는 이런 상황이 되어버렸으니까요. 물론 사실 다른 패키지 게임의 경우 스토리까지 엔딩 한번 보고 열심히 돌아다녀 봐야 오십 시간 플레이하면 충분히 즐긴 걸로 만족하긴 하겠지만, 애초에 유저들은 디아블로 시리즈의 패키지 게임과 라이브 서비스 게임으로서의 두 가지 특수성을 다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무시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단순 패키지 게임으로 보기에도 분명 어느정도 가격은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더 신경 쓰이게 되지 않았나 싶네요.
자, 그런 와중에 지난달 워싱턴 포스트가 익명의 블리자드 퇴사자들을 대상으로 한 인터뷰에서 현재 디아블로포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재직 중인 것으로 알려진 전 위쳐쓰리의 내러티브 디렉터이자 사이버펑크의 작가였던 세바스찬 스테프는 이번 디아블로포에서 각본을 담당했는데 제법 수위가 높은 이야기를 제시했다가 여러 압박으로 각본을 수정하기도 하고 그 밖의 핵심 개발 인력들이 중간에 여러 번 교체되기도 하는 등 디아블로포의 개발에 여러 난항들이 있었다는 사실이 공개되기도 하면서 아직까지는 완성될 게임과 그 이후 모습을 조금 관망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어쨌든 그래도 그러한 게임의 윤곽이 어느 정도 잡히는 것을 보통 오픈 베타로 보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올해 초에 진행될 오픈 베타에서 그러한 디아블로포의 실체를 보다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그럼 다가오는 오픈 베타 때는 오랜만에 방송과 함께 여러 다양한 콘텐츠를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명쾌한 정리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기 조심하시고 안전한 겨울 보내세요. 큐.